안녕하세요. 나다언입니다. 오늘은 30km LSD 하러 충남대학교 운동장을 왔어요. 분명히 일기예보에서는 흐리다고만 나와 있었는데 도착하니 보슬보슬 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과연 30km LSD 할 수 있을까요?
35km니까.
35km지 42km가 아니야.
35km에서 깜짝 놀라더라고.
<laughs> 아, 그거 어제 뛰셨어요?
밤에 뛰셨?
셋 다?
네, 뛰긴 뛰었어요.
야, 너만 뛰었냐?
와.
나도
<laughs>
더 가했어요.
나가세요? 대회 뭐 나가세요?
지금 제마예요.
제마 풀?
네, 시간 많네요, 아직.
아, 연습해야 되네. 응.
아니, 제만 시간 많네.
그래서 여기 한번 사진 한번 찍어서 사람한테 보여줘.
근데 혜성님 오늘 스스로 취소한 거예요?
그거, 네, 그냥 서울까지 굳이 그거 하자고 가기가.
괜찮으세요, 다리는?
아니, 조금 그냥 저번 주보다 나아졌어요. 근데 오늘 30km는 못 뛸 것 같아요.
그 떡 드시고 왔어요?
네, 조금 꿀떡 4개랑 가래떡은 잘 안 말랑말랑해지더라고요, 생각보다. 그 얼려 있는.
아, 전자레인지에 해도?
그러니까 꿀떡이랑 같이 돌렸거든요. 꿀떡은 3초만 돌려도 엄청 말캉말캉해지는데.
오늘 <clears throat> LSD 하러 나왔는데 오늘 목표는 30km입니다. 30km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날씨가 아까 전까지 비 내렸는데 이제 비가 그쳐서 좀 선선해서 달리기는 좋을 것 같아요. 제 다리 상태가 문제인데 <laughs> 제 지금 생각은 530에서 600 페이스로 30km 달리는 거예요. 일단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아직 초반이어서 다리 상태가 너무 무거운데 <laughs> 다리가 너무 무거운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지금은 550 페이스. 10km 뛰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1mm 미만으로 온다고 했었는데 좀 비 오면은 발목에 무리가 좀 많이 돼서 한 30km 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열심히 뛰어볼 텐데 지금 한 페이스는 거의 한 530, 540으로 달리고 있고 별로 힘들진 않은데 <laughs> 그냥 그만 뛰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기는 해요. <laughs> 화이팅! <laughs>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지금 23km째 뛰고 있어요. 이제 7km 남았고, 아까 전에 비 엄청 많이 왔었는데 이제 거의 안 와요. 오늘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계속 530 정도로 계속 밀고 나갔는데 확실히 20km 넘으니까 무릎에 좀 무리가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장거리 뛰니까 좀 개운하고 되게 좋네요. 일단은 거의 마지막에 다시 한번 카메라 켜겠습니다. 화이팅! 마지막 전속력으로 뛰는 거 안 찍혔어요. 30.20 정도 뛰었고 마지막 한 바퀴는 450, 440 페이스로 뛰었어요. 총 얼마나 걸렸지? 3시간은 좀 안 걸린 것 같은데 2시간 46분 57초. 마지막에 안 찍혔어요. 녹화를 안 눌렀어. <laughs> 와, 겁나 빡셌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씨, 갑자기 달리고 있는데 나한테 힘들어 죽겠는데 신발 터졌어. 그래서 갑자기 내가 터졌어. 씨.
<laughs> 그래서 바로 멈췄잖아.
내가 터졌어.
갑자기 신나는데 덜렁덜렁 하면서
이상 나다언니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지명받지 않은 아이스 버킷 챌린지.
<laughs> 와, 테토남.
시원하게.